자, 문법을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짬내서 나갈 수 있는 부분을 나갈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얘들아 그때도 말했지만 이게 우리가 2학기 시험 범위는 여기가 아닐 텐데 알아야 되는 이 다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이미 배우긴 배웠죠, 그죠? 우리 조사했죠, 지난 시간에? 아니에요?
맞아요.
조사 맞아요? 아니면 활용? 조사까지 했죠, 우리 반은?
네.
그 문제 풀면 되겠죠? 맞아요? 문제 풀게요. 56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와, 너무 슬프다.
네? 슬프다고요? 뭐가 슬퍼요? 끝나가서 슬프죠? 너무 슬퍼. 56페이지. 56페이지.
너무 어려워요, 문법.
얘들아, 선생님이 어려워요?
네.
저 그 뭐지? 그 형태소였나?
네네.
그거 너무 어려워요.
뭐 어렵다고요? 형태소가 어렵다고요?
형태소 그런 거 너무 어려워요.
형태소가 너무 어렵다고요? 그러면 공부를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겨내야겠죠? 그죠? 그래서 <laughs> 할 수 있어요. 아니, 뭐가 어려워, 이까짓 게. 우리 누구야? 우리가 국몬 아니야? 몬스터 아니야? 몬스터. 몬스터가 뭐가 무서워. 지원이 도망갔어, 왜 거기까지?
저 추워서
추워서 슬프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문법은 이렇게 나와요. 중학교도 요즘 근데 많이, 중학교도 수능식으로 많이 따라오더라고요. 좀 더 이렇게 선지가 짧고 간단해서 그렇지. 네네, 화면이 꺼졌어요. 참 여러 가지로 미안해요. <laughs> 고마워, 민찬아. 민찬이가 또 거의 반장 역할을 해주는구나. 자, 1번 볼게요. 가를 바탕으로 나를 분석하래요. 이런 형태가 가장 일반적인 형태다. 뭐다? 개념을 줘. 그지? 그 다음에 사례를 분석하게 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은 품사는 공부를 한 친구들은 이거를 굳이 여기서 읽을 필요가 있니 없니 딱히. 딱 보면 아는 거야. 뭐야, 품사 얘기구나. 그래서 문법이 공부를 하게 되면은 시간 단축에 아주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학년들 모의고사 볼 건데, 이제 선택 과목 고르는 것 때문에 모의고사 보는 건데, 이게 가능한 거야, 문법. 알겠니? 품사에 대해서 딱딱 나오는 거야. 아, 형태 기능 의미, 형태에 따라 불변어가 변어. 아, 이거, 체언용어, 이거, 의미에 따라 이거, 품사, 그치? 그럼 뭐야? 나를 분석하래. 이거 뭐 하라는 거니? 품사에 대해서 너 알고 있어? 이거에 대해서 개념 나눌 수 있어? 형태에 따라서 나눠볼 수 있어? 형태가 아까 뭐였어? 왜 나 혼자 하는 거야?
용어, 용어 형용사 가벼워.
아니야. 형태에 따라서. 그치? 형태가 변하냐 안 변하냐, 가변이냐 불변이냐, 이거를 적용해서 얘 분석해 보라는 거야. 착실함과 이다는 가변이에요. 변해요?
네.
착실하다, 착실하고, 착실하며, 이다, 이고이며, 맞지? 두 번째, 니은이 뭐였냐면 체언, 용언, 기능, 기능. 기능에 따라서 체언, 용언, 수식언, 관계언, 독립언 이런 거 있었어.
예. 독립어.
그러면 열과 학생은 뭐였니? 이건 수사고 얘는 명사니까 체언이니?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 다음 니은에 따라 나누면 은과 이다는 조사잖아요. 조사. 관계언이죠? 디귿에 따라 나누면, 즉 그 품사에 따라 나누면 아홉과 학생은 같은 품사니? 아홉은 뭐였니?
수,
수를 나타내는 거 수사. 학생은 뭐지? 사물의 이름, 명사. 같은 품사 아니지. 답은 4번이에요. 디귿에 따라 나누면 매우와 착실하는 다른 품사니까. 맞죠? 자, 매우라는 거는 뭐고? 부사죠, 부사. 착실하는 어디서 온 거니?
어, 그거는 관형,
착실, 하다에서 온 거야. 그러니까 얘가 수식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더라도, 수식하는 기능을 하고 있더라도 얘는 원래 태생적으로 태어난 거는 뭐야?
형용,
형용사다. 자, 선생님 지금 어떻게 했어요? 답만 찾으면 금방 끝냈겠지만 공부를 새롭게 다 했죠. 문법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한 문제 가지고 10문제를 배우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밑줄 친 단어를 바르게 분류해보래요. 그러면 여기서 또 공부가 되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 형용사와 관형사를 구별하는 기준이 중요하다 얘기했었어. 얘들아, 사는 뭐라고 했었어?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사라는 건 품사를 나타내는 거야. 얘는 단어가 태생적으로 뭔지 묻는 거야. 태생적으로. 태어날 때 뭘로 태어난지를 보는 거야. 얘 아이덴티티를 보는 거야. 그러면 자, 서술하는 기능이 있대. 그 기준의 하나로. 서술은 누구만 할 수 있는 거니?
요,
용언만 할 수 있는 거야, 지금. 무엇이 어떠하다라는 서술하는 기능은 용언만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이게 헷갈리는 이유가 뭐냐면 관형사도 수식하는 기능을 할 수 있고 형용사도 자기의 모양을 살짝 바꿔서 활용해서 수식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야. 우리 어떻게 두 개를 구분할 거냐? 라고 얘기해 볼게요. 동물원에는 큰 사자가 있다. 그럼 얘도 지금 뭘 수식하고 있니?
사,
사자를 수식하고 있으니까 얘 정체가 난 너무 궁금한 거야. 태어날 때부터 수식하려고 태어난 건지 아니면 얘는 서술하는 애지만 잠깐 활용을 해가지고 수식하는 척을 하고 있는 건지를 모르겠는 거야. 그 진위를 밝히는 거야. 니네가 탐정이 되는 거라. 그러면 봐봐. 큰이라는 것은 사자가 크다처럼 주어인 사자가 어떠어떠하다라는 서술의 기능을 갖고 있더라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얘는 뭐야? 태생은 뭐야? 서술하는 거야. 서술. 타고나긴 뭐 하는 애로 태어난 거야? 서술하는 애로 태어난 거야. 이걸 우리가 잘 구분해야 돼. 그럼 내가 구분해 볼게요. 자, 디귿 한번 해볼게요. 디귿. 디귿이 가장 일반적이니까. 자, 새 가구는 가구가 세다? 어색하죠? 어색하죠? 그러니까 얘는 서술의 기능은 아니고 수식의 기능만, 수식만 할 수 있는 애. 이런 애는 우리가 뭐라고 불러?
음,
관형사라고 이건 다시 말하면 기본형을 한번 생각해보면 돼요. 자, 1번 한번 해볼게요. 기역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지금 겉으로 딱 봤을 때 무슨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꽃. 그치? 수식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수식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태어날 때부터 관형사로 태어난 건지 아니면 원래는 형용사라는 서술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 애인데 그런 척을 하고 있는 건지 구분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그럼 얘는 기본형이 뭐니?
아름답다.
아름답다. 꽃이 아름답다라는, 꽃이 어떠하다라는 하다라는 서술의 기능을 하고 있는 애지. 그러니까 얘는 원래 태어날 때 뭘로 태어나는 거야? 서술하는 애로 태어난 애인 거야. 그러니까 얘는 관형사가 아니라 무슨 사야?
어려워.
형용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제 해볼까요? 자, 니은은 어때?
얘는
분명히 웬 말하고 수식을 하고 있다는 점은 같지만 수식하려고 처음부터 태어난 앤지 원래 서술할 수 있는 앤데 수식하는 척을 하고 있는 건지 구분해보겠어? 기본형 있어요? 없지. 그지? 말이 웬이다. 뭐 <laughs> 설명 안 돼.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야? 관형사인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디귿은 선생님이 해줬고, 자, 리을 한번 해볼게요.
관형
리을. 모든 사람. 사람이 모든이다. 이상하지? 그러니까 얘도 뭐야? 근데 얘는 어떻지? 일처리가?
빠르다.
그렇지. 빠르다. 일처리가 어떠어떠하다라는 서술의 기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서술의 기능을 하고 있는 형용사로 태어난 애인데 활용을 하면서 관형사인 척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기억나요? 그래서 우리 어미 아직 안 배웠어. 어미 아직 안 배웠어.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
2번.
기역과 미음만 형용사, 나머지는 관형사. 됐죠? 자, 그 다음에 3번. 이번에는 동사와 형용사 구분하는 법을 우리 배웠어요. 기억나요? 안 배운 거 기억나니? 전혀 안 나요?
빠르다.
<laughs> 근데 얘들아, 수능의 특징 봐봐. 뭘 주니?
보기.
다 준다? 다 준다고. 그 공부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빠르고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는 공부를 하긴 해야 되는 거죠. 알겠죠? 그런데 단순 암기형과는 다르게 이렇게 학력평가 문제들, 수능 문제라든가 모의고사 문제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줍니다. 줄게요. 볼게요. 자, 달다와 달다는 또 형태가 같아. 같은데 하나는 동사고 하나는 형용사니까 지금 좋겠죠? 근데 우리는 약간 의미상으로 파악을 해볼 수 있어, 사실은. 동사는 뭐예요, 동사?
동작.
동작이잖아. 작용 동작이잖아. 얘는 뭐지? 단추를 달고 있는 거니까. 동작이지. 그런데 형용사는 뭐예요? 상태잖아, 상태.
그지? 과일이 맛이 단 상태지. 그러니까 위에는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고 밑에는 형용사인 걸 알아. 우리는 알아. 그래서 1번은 의미상 구분할 수 있어, 사실은. 그런데 달다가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어떤 방법으로 구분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이런 조건들이 있대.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가장 대표적인 두 개의 단어 외워놓으라고 얘기했었어요. 기억날지 모르겠는데요. 동사로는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먹다를 한번 해보고, 형용사라는 제일 많이 듣는 얘기. <laughs> 내가 여기서 하나 그러지 어디서 하겠어. 용서해줘.
예쁘다.
알았지?
예쁘다.
예쁘다. 아, 요즘 막 이걸 막 고등학교 그 옛날에 선생님 할 때는 애들이 막 뭐예요? 막 이랬었는데 니네는 너무 착하게 듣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더 민망하다. <laughs> 억울하면 선생님이 해! 막 이러면서 했었거든. 얘들아, 선생님이 제일 많이 듣는 단어가 뭐겠어? 그만 좀 먹어라? 막 이러고. <laughs> 먹다와 예쁘다야. 자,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행동과 가장 많이 듣는 얘기를 골라봤어. 자, 의도를 한번 해보자. 먹으려고 된다는 거야, 그치? 예쁘려고. 예쁘려고 한다고 예뻐지나 뭐? 잘 안 돼? 그 다음에 명령, 예뻐라. 먹어라. 된다고? 예뻐라. 안 돼? 이거 오해하면 안 돼? 아, 예뻐라. 이건 뭐라 그랬어? 명령형이 아니야? 걔는 감탄형이야. 알겠니? 명령형이 안 된다는 얘기야. 예뻐라! 안 된다고. 알겠지? 선생님 친구 딸이 엄마가 하도 살이 쪄 있으니까 아빠가 막 뭐라 했나 봐. 난 제일 싫어, 그런 사람. 근데 그 사람은 날씬해서 할 말은 없는데 그 오빠는 날씬하게 날씬해.
와.
애가 어느 날 그 요술봉 같은 거 있어, 요술봉. 엄마 자고 있는데 살 빠져라, 야! <laughs> 예뻐져라, 야! 이러고 있더래.
아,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엽지? 안 돼. 걔가 걔잖아. 아기 돼지 삼형제를 읽고 나서 아기 돼지 맛있겠다. 걔가 그랬어. 아기 돼지 삼형제. 자, 청유형 종결음 해보자. 먹자. 되지? 예쁘자.
근데
안 돼. 좀 예쁘자 우리. 돼, 안 돼?
안 된다니까요.
안 된다고. 알겠죠? <laughs> 진행, 진행. 먹고 있다.
돼요.
되지. 예쁘고 있다. 아유, 예쁘고 있네 아주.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구분한대. 알겠죠? 그래서 한번 해보재. 해보재. 그 구분한대. A, B 중에 옳은 것만 찾아보래요. 자, 이거 다 했어. 이거는 그러니까 돼, 안 돼? 반대여야 되지, 반대. 그치? 얘가 되고 얘가 안 돼. 얘가 되고 얘가 안 돼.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얘들아, 고등학교 문제 별거 아니지?
네, 그렇게 하고 까먹잖아요.
네?
까먹잖아요.
까먹는다고요? 문법은 또 계속 반복해야 돼요.
괜찮은데.
근데 반복하면 할수록 대신 또 그 주기가 짧아, 그 되게 공부할 수 있는 그 에너지를 조금만 쓰셔도 돼요. 미리 다 까먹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다 까먹어요.
선생님 의문의 형태소 어려워.
의문의 변동하고 형태소가 너무 어렵다고요? 여태까지 그 두 개 배운 것 같은데.
품사는
저도 근데
<laughs> 아, 품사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의문의 변동이랑 형태소가 제일 어려워요.
아직 모르겠어요, 쌤.
의문의 변동이 원래 제일 어려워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근데 의문의 변동은 아직도 모르겠어요.
의문의 변동이 진짜 어려워요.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의문의 변동은 너희들이 사실은 되게 이미 지금 습관적으로 다 쓰고 있는 것들을 설명해 놓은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 적용되는 것도 아니고 계속 하셔야 돼요, 그거는.
맞아요. 그냥 문제 풀 때 바로바로 안 보여요.
그거 그래서 겨울방학, 고1 겨울방학 때 또 다시 또 해요. 커리큘럼상 그렇게 돼 있어요. 어미, 유탁이 괜찮니? <laughs> 자, 우리 귀여운 애기들. 난 궁금한 게 너희들이 막 어렵다 어렵다고 한다고 해서 선생님이 쉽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비교적 그래도 쉽게 설명하는 편인데.
한타라는 거예요, 한타.
네? 한타. 좋아요, 좋아요. 자, 보조사 의미 갑니다. 보조사 뭐였어요? 보조사. 내가 근데 궁금한 건 공부나 하고 어렵다고 하면 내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할 거죠? 그럼 안 어려워요. 진짜 안 어려워요. 열심히 하면 안 어려워요.
어려운데?
이번에 고1 애들도 문법은 많이 안 틀렸어.
우와.
왜냐면 문법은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랑 시험 전에 막 이렇게 하는 게 통하는 거야. 그런데 문학이라는 거는 사실 그 보는 눈 같은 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매일매일 연습을 하는 애들하고 그렇지 않은 애들하고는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고등학교 시험은 전날 선생님하고 공부하고 뭐 그 시험 주간에 열심히 하고 했을 때 가장 효과적인 게 사실 오히려 문법이에요. 놀랍게도. 문학은 기본기가 중요하고. 알겠죠? 보조사의 의미를 중심으로 기역에서 미음을 이해할 때. 얘들아, 그럼 우리 조사의 종류 쭉 떠올려야 돼. 문법은 공부할 때 그렇게 해야 돼. 어떻게? 체계를 가지고. 조사의 종류에 뭐 있었니? 일단 자격을 나타내는 자격조사, 격조사. 그 다음에 의미가 강조되는 보조사. 그지? 마지막으로 뭐가 있었어?
아, 그거, 그거, 그거 있잖아요.
뭐요?
네 글자.
네 글자요?
땡땡 조사요.
땡땡조사요? 빨리 찾아보세요.
뭐야,
공부 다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니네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공부를 할 때 좀, 이렇게 체계를 가지고 쭉 계속 리뷰를 해야 돼.
복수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땡땡 조사는 맞아요.
근데 너무 하기 싫어요.
힌트, 연결.
접속.
앞과 뒤로 그렇죠. 접속조사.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 중에 보조사는 뭐였어요? 뜻, 뜻. 그지? 자, 나는 지난 주말도, 그 다음에 그 친구는 미술에 관심이 없어서 나만, 그 다음에 가는 사람은 나뿐일 것이다. 지하철역은 정류장은 멀지만 갈 때마다 이런 거. 자, 그러면 보세요. 도에 주목하면 기역의 나가 지난 주말 이전에도 또 갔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지? 그렇게 되는 거지. 나는 주말에 그러면은 그 전에 어땠는지 모르지만 내가 지난 주말도 이렇게 보조사를 씀으로써 그 전에도 갔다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만 주목하면 니은에는 모모 미술관에 가기로 한 나의 결정이 친구들의 결정과 같다는 의미예요? 아니죠.
아니요.
나만 다르다는 거지. 그러니까 답은 2번. 뿐에 주목하면 자, 디귿에는 나 이외의 친구들은 미술관에 자주 가지 않는다. 나뿐일 것이다. 그랬기 때문에 맞는 말이고, 은에 주목하면 선생님 이거 주의하라 했어. 은는이가 은는이가로 잘못 배워갖고 초등학교 때 편의상 그렇게 하신 거겠지만 은이나 는은요 보조사예요. 주격조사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은은 뭐야? 대조 의미를 가지고 있어. 자, 뭐뭇은 뭐 버스 정류장은 멀고 지하철역은 가깝다. 두 개가 대조되죠. 그죠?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미안해. 마지막 마다에 주목하면 미음 나는 땡땡 미술관에 가 있는 시간이 항상 행복하다는 의미도 담겨있다. 갈 때마다 행복하다는 거죠.
맞아요.
매번 행복하다는 얘기죠. 자, 5번.
맞아요.
보기에 참고하여 각 항목에 해당하는 예문을 작성했대요.
선생님 거의 끝났지 않아요?
가치가 안 끝났는데요? 아직 2분 남았어요.
설마.
1번 거 두 번째로 할 수 있잖아요.
네, 오늘 앞부분에 좀 까먹었으니까 합시다. 저 1시 반부터 수업이에요. 바쁘긴 제가 더 바쁩니다.
오,
예, 이번에 지금 2학년 애들 시간이 4시간으로 늘어나가지고.
아,
자, 가치가 조사로 쓰였을 때와 가치가 부사로 쓰였을 때 머릿속에 딱 떠올려야 되는 것은 조사는 반드시 누구와 결합해서 쓴다?
해요.
체언에 붙여 쓴다. 알겠니? 그 다음에 뭐뭐처럼이란 뜻이고 때를 나타내는 명사 뒤에 붙어서 때를 강조합니다. 자, 가는 부사로 쓰였을 경우는 당연히 뭐예요? 띄어쓰고요. 부사는 역할이 뭐예요? 주로 체언은, 아니, 용언을 수식하죠. 용언을. 서술어를 서식합니다. 뭐 문장 전체를 수식하기도 하고 다른 거를 쓰기도 하지만 같이 볼게요. 뭐부터 확인해야 되니? 그러면 1단계. 기역. 체언 뒤에 붙어서 뭐뭐처럼. 눈같이, 눈처럼 괜찮지?
네.
그지? 니은, 때, 새벽같이.
네.
아니에요.
때를 강조하는 거. 괜찮죠?
네?
그 다음. 맞잖아요. 때, 새벽같이.
이때잖아.
디귿. 바로 그대로의 의미. 모모한 바와 같이, 앞에 거와 같이 이런 의미고, 리을, 서로 함께의 의미.
맞아요.
10년 동안 같이 지냈어.
맞아요.
같이 지내고 있어. 같이 알고 지냈어. 같이 맞죠? 5번. 은숙이와 친구는 같이 사업을 했다.
아니에요. 서로 합주예요.
서로 했다는 리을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죠? 6번만 하고 끝낼게요. 괜찮죠? 그게 깔끔하지 않을까요?
네.
5번이 왜 아니에요?
5번 방금 했는데요.
그런데 이해가 잘 안 가요.
예?
5번에 5번이 왜 아닌지.
은숙이와 친구는 같이 사업했다라는 건 뭐야? 서로 함께의 의미야? 어떤 상황이나 행동 따위와 다름이 없이의 의미야? 리을이야, 미음이야?
리을.
리을이잖아.
아.
<laughs> 자, 6번. 다음은 사전 활용하기가 있잖아. 나중에 시험 문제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게 메인은 아니어서 그냥 일단 넘어갈게요. 같은 이라고 똑같이 생겼지만 이게 지금 품사가 다를 땐 다른 단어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쓰입니다. 그래서 이가 이렇게 명사로 쓰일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대명사로 쓰일 때도 있고, 관형사로 쓰일 때도 있고, 수사로 쓰일 때도 있고, 수관형사로 쓰일 때도 있네. 하나씩 볼게요. 1번.
저 모자를 쓴 이가 누구지? 할 때 이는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까? 쓴 사람이 누구지? 맞니? 그러면 어디에 해당하는 거야?
맞아요. 2.
2의 1 해당하는 거죠. 두 번째, 하나의 표제어에 여러 개의 뜻풀이가 있으므로 2의 2번은 다의어.
맞아요.
<laughs> 그 다음, 네?
동음이의어는 동음이의어.
뭐라고?
동음.
동음이의어는 음은 같은데 이의, 뜻이 다른 거. 다의어는 뜻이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거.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는, 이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는, 이 안에 있다는 얘기는 뜻이 퍼져 있다는 얘기야. 같은 단어지만 뜻이 여러 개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다의어.
근데 둘 다 같은 말 아니에요?
어떤 거야?
동음이의어랑 다른.
아니죠. 동음이의는 뭐야? 동음, 음은 같아. 그런데 이의, 뜻은 달라.
배,
다의는 뭐냐면, 다의는 뭐야?
그냥 뜻이 많은 거. 뜻이 많은.
뜻이 하나에서 여러 개로 퍼진 걸 말하는 거야. 예를 들면 손이 거칠다 해서 손이 부족하다.
아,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여기서 퍼진 말이긴 하지. 완전 다른 얘기는 아니지. 근데 아까 얘기한 배, 배. 먹는 배, 타는 배, 그 다음에 뭐야? 신체 부위 배. 이거는 완전 서로 다 다른 거죠. 연관성이 전혀 없지. 이런 건 동음이의어예요. 그 다음 2번, 3번. 2에 2에 이런 거는 가서 찾아봐야 돼. 2에 2에 그 다음에 1-1 요거 얘기하는 거 요거. 말하는 이에게 가까이 있거나 말하는 이가 생각하고 있는 대상을 가리키는 지시대명사. 이거의 용례와 이보다 좋을 순 없다와 그 다음에 2-1의 용례, 관형사의 용례를 통해 조사 결합 여부. 이건 너무 중요하죠. 그죠? 조사. 대명사는 당연히 조사와 결합할 수 있고 관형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수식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사와 결합할 수 없어. 3번 맞죠? 4번 2km를 걸어라 해서 2는 단위를 나타내는 말 앞에 쓰임으로 2-3에 2, 3-1-1 <laughs> 이거 2, 3-1-1 수사의 용례에 들어간다. 어때? 수사가 되려면 뒤에 뭐가 붙어야 돼? 조사가 붙어야 되지. 근데 얘는 어떻게 하고 있어? 2km라고 2km라고 킬로미터를 수식하고 있지. 수식하는 애는 뭐야? 관형사야, 관형사. 수사가 아니라. 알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 1-2-3은 별개의 표제어로 기술된 거 보니 서로 동의음 이의 관계, 이게 그 뜻이야.
아, 돼야 되네.
서로 음은 같은데 완전히 뜻이 다른 그런 단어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요즘에는 그래도 숙제를 좀 올려주셔서 너무너무 기특한데 여세를 몰아서 더 잘해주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